학생 직장인까지 가성비 태블릿 추천 옵삼. 이 제품은 레노버 샤오신 패드 이천이십사 태블릿 피씨입니다. 이 제품은 십일 인치 크기의 화면과 팔 기가바이트 램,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저장 공간을 갖추고 있어 여러 앱을 동시에 실행해도 느려지지 않는 편리한 기능을 제공합니다. 또한 에프에이치디 디스플레이로 선명한 화질을 즐길 수 있으며 칠천칠백 밀리암페어 대용량 배터리를 탑재하여 장시간 사용이 가능합니다. 한편 중국 내수용으로 한글 설정이 필요하며 일부 구글 서비스 이용에 제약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전반적으로 가성비 좋은 제품으로 업무나 학습용으로도 적합합니다. 이번에 살펴볼 제품은 레노버 LEGION Y 칠백십 게이밍 태블릿 이 세대입니다. 이 제품은 팔 점 팔 인치의 화면을 갖추고 있으며 십이 플러스 이백오십육 그램 또는 십육 플러스 오백십이 위 용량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. 그레이 컬러로 디자인되어 있고 관부가세가 포함된 무료 배송 혜택도 제공됩니다. 주요 스펙과 세부 정보는 상세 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출시년월, 크기, 무게, 그리고 에이 에스 책임자 및 전화번호 등을 참고하여 구매를 고려해보세요. 이번에 살펴볼 제품은 레노버 태블릿 레노버 LEGION Y 칠백십 팔 그램 플러스 백이십팔 그램 와이파이입니다. 이 제품은 에스에스디 저장 장치를 사용하며 남성 사용자들을 대상으로 합니다. 모델명은 팔 그램 플러스 백이십팔 그램 와이파이이며 주요 스펙은 상세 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게임 성능이 우수하며 한글화가 없어서 약간 불편할 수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가성비가 좋아 게임용으로 구매를 고려해볼 만합니다.